안녕하세요. 전북 남원의 김종록입니다. 오늘은 C샵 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현재 C샵을 공부를 하고 있지만 기초적인 부분을 공부를 하고 강의를 해보는 것도 나쁠 것 같지 않아서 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의를 하면서 저도 터득하는 점이 많기 때문에 강의를 지속적으로 한번 해볼까 합니다. 저에게도 개인적으로 강의를 하는 것이 저에게도 많은 도움이 되는 걸로 느껴지고 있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 비주얼 베이직으로 버튼 몇 개를 만들어서 버튼을 누르면 그림판이 나오고, 또 다른 버튼을 누르면 계산기가 나오고, 또 다른 버튼을 누르면 메모장이 나오는 그러한 프로그램을 만들어 봤었죠. 그 비주얼 베이직으로 만든 프로그램을 이번에는 C샵을 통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새 창을 만들어 주시고요. 여기 보시면 도구 상자에서 버튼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눌러서 디자인을 해줍니다. 자, 디자인 버튼 세 개를 만들었습니다. 이 버튼의 이름을 속에 들어가 있는 내용의 내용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밑에 보시면 속성이라고 있죠. 속성에서 이 버튼 일이라고 써진 거를 그림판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자, 바꿔지죠. 요거는 메모장. 다음 버튼은 계산기. 자, 바꿔졌죠. 그런데 이 그림판이나 메모장이나 계산기를 눌렀을 때 그 그림판이나 메모장이나 계산기가 떠야죠. 비주얼 베이직에서도 이 버튼을 눌렀을 때가 이벤트 handler가 발생되기 때문에 버튼을 누르는 것 자체가 사건이죠. 사건 이벤트입니다. 그래서 여기 부분을 더블 클릭하셔도 되고, 더블 클릭하셔도 되고, 이 속, 속성에 가셔서 여기 보시면 이벤트라고 있습니다. 속성에서 이벤트, 이벤트에서 클릭, 이 부분을 더블 클릭하셔도 이 코딩을 할 수 있는 부분으로 진입을 하게 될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저희는 비주얼 베이직을 배웠기 때문에 자, 비주얼 베이직식으로 이 부분에서 그림판을 더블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시스템 점 diagnostic diagnostics 점 processor process 점 start는 ms paint 점 exe 여기까지 써주고요. 항상 끝부분에는 세미콜론이 들어가야 됩니다. 이 상태로 됐고요. 다시 폼 디자인으로 이 부분을 이 부분을 복사를 하겠습니다. 복사를 하고 복사를 하고 폼 디자인으로 와서 메모장으로 더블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코딩할 수 있는 부분으로 진입을 하죠. 이 부분에서 컨트롤 V를 누릅니다. 복사를 했던 걸. 그래서 파일 이름을 Notepad, 그리고 다시 또 디자인으로 돌아옵니다. 그래서 계산기를 눌러주세요. 계산기를 더블 클릭을 합니다. 그럼 코딩할 수 있는 부분으로 진입이 되죠. 다시 컨트롤 V를 누릅니다. 자, 계산기의 실행 파일 이름은 칼씨예요. Calculator 약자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시작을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그림판을 누르면, 자, 이 상태에서 그림판을 누르면 그림판이 뜨죠. 그림판이 뜹니다. 메모장을 클릭을 했을 때는 메모장이 뜨죠. 자, 계산기를 눌렀을 때는 계산기가 뜨죠. 자, 이런 식으로 프로그램도 그 객체지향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비주얼 베이직하고 좀 흡사한 부분이 좀 많아요. 하지만 좀 클래스 개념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부수적으로 알아야 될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이걸로 마칩니다.